중앙일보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5월 6일에 7월까지 답하라 초강수. 일본의 입장이에요. 네이버 압박 뒷배경 알고 보니, 그래서 이 기사를 좀 봤는데 기사 내용이 골 때립니다. 일본 정부가 라인과 관련해 사실상 탈네이버 압력을 행사하는 배경엔 라인 야후에 대한 의구심이 있다는 일본 언론 보도가 나왔다. 약 52만 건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네이버에 대한 과한 의존에서 비롯됐는데 라인 야후가 뚜렷한 개선책 마련 없이 일본 정부가 정한 시간 7월마저 연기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판단했다. 일본의 니케이, 라인 야후에 대한 일본 총무성의 두 차례 행정지도에 대해 이례적이다라고 언급하며 그 배경으로 라인 야후의 대책 마련 지연 의혹을 제기했다. 일본에서 9,700만 명이 사용해 국민 메신저로 불리는 라인은 11월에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했고요. 네이버 클라우드 협력사 직원 PC가 악성 코드에 감염됐고 네이버 클라우드를 경유해 라인 시스템으로 공격자가 접속을 시도하면서 라인 야후 개인정보 약 52만 건 유출됐어요. 일본 총무성은 지난 3월 라인 야후의 1차 행정지도를 내렸고 네이버에 대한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은 게 유출사고로 이어졌다는 문제의식, 총무성은 이런 위탁관계를 어떻게 끊을 것인지를 핵심 논점으로 봤다. 이런 맥락에서 탈네이버로 귀결되는 자본관계 재검토가 문제가 불거진 거다. 니케이는 이후 총무성이 불과 한 달여 만에 다시 행동지도를 내린 배경에 라인야후가 4월 1일 제출한 보고서가 있다. 라인야후가 제출한 보고서는 2026년 12월까지 시스템 분리, 지분관계에 대해서도 각계각사의 자본관계 재검토를 요청한다고 기재했다. 그런데 이게 총무성은 불만이 있다. 라인야후가 총무성에 두꺼운 서류를 제출했지만 구체적이지 않더라. 그래서 1개월 지난 4월에 또다시 행정지도를 내린 거다. 이런 내용이에요. 전반적으로 뭐냐? 일본 총무성의 입장을 그대로 중앙일보가 실어줍니다. 일본 총무성의 입장이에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이게 뭐지? 중앙일보가 왜 이런 기사를 쓰지? 우리의 입장이나 우리 정부의 입장 없고요. 완벽하게 일본 총무성의 입장만을 쓴 기사입니다. 그래서 뭐야 이거 중앙일보 이랬는데 조선일보가 땅 특파원 리포트, 외교부는 일본 언론 플레이까지 돕나? 제대로 때렸습니다. 이거 굉장히 큽니다. 전말이 드러나요 여기서. 지난 2일에 도쿄 특파원단은 단톡방에서 긴급회의를 열었다. 일본 총무성이 오늘 3시에 담당 과장이 한국 언론 한 곳과 전화 인터뷰하겠다고 제안을 했어요. 한 명하고만 통화할 테니 한국 특파원이 풀해서 공유해서 한국 국민들에게 일본의 입장을 보도하라는 얘기. 일본이 네이버에서 라인의 경영권을 뺏으려 한다는 논란에 대한 일본 입장이니 취재 가치가 충분했는데 도쿄 특파원단은 통화가 아닌 기자회견이나 브리핑을 원한다며 거절했다고 해요. 이유는 한 명의 전화 인터뷰 형식으로는 한국 언론들이 총무성 입장을 대변하는 데 그칠 우려가 컸기 때문이다. 앞서 총무성은 한국 대사관 관료들이 방문했을 때 행정지도의 문구를 봐라. 어디에도 네이버의 야후 라인의 지분을 팔라는 말이 없다는 주장만 반복을 했습니다. 행정지도에는 위탁처 네이버로부터 자본적 지배를 상당 수준 받는 관계의 재검토를 포함한 경영체제 재검토라고 쓰여 있는데 총무성은 재검토를 어떻게 할지는 민간기업이 알아서 할 일이라는 입장이에요. 네이버는 한 주만 넘어가도 경영권을 잃는 상황입니다. 50대 50이에요. 도쿄 특파원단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총무성에 네이버가 경영권을 잃지 않는 방식의 다른 재검토는 대체 뭐가 있냐 집요하게 묻고 싶었다. 답변을 회피한다면 그 모습도 기록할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다. 도쿄 특파원단이 거절하자 일본 총무성은 그날 바로 서울에 있는 한 언론사와 통화했고 예상대로 일본 총무성 당국자 라인야후 행정지도 지분 매각 강요 아니다라는 기사가 나왔다. 서글펐던 대목은 일본 총무성의 무례한 대응만이 아니다. 주일 한국 대사관에 물어보니 한국 내 발인 여론이 드세니 전화로라도 한국 언론에 오해라고 말해달라고 총무성이 요청한 게 한국 정부였다. 와, 충격이죠. 도쿄 특파원단이 거절했을 때 서울의 한 언론사를 섭외해 연결한 것도 한국 외교부였다. 단정입니다. 단정이에요. 한국 관료들은 한일 관계 개선이란 윤석열 대통령의 치적이 사라질까 전전긍긍했고 일본 총무성은 담당 과장의 통화 한 통으로 우방국의 요청을 수용했다고 생색냈을 것이다. 주일 한국대사관의 한 관료가 기자한테 한일 관계 개선을 가장 기뻐하던 당신이 왜 논란을 일으켰냐고 물었다. 적대국 대하듯 일본 한국 IT 기업의 지분 팔고 떠나라 4월 25일자라는 기사로 이 문제를 제기한 게 본지이기 때문이다. 한국 대사관에 있는 사람이 이 기자한테 아니 한일 관계 개선 니들이 좋아했잖아. 근데 이런 기사를 써? 왜 그렇게 했어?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다. 일본과 같은 이해관계를 갖고 있다면 같은 목소리를 내는 게 한국의 국익. 우리 국익을 훼손하면서까지 한일 관계 개선을 기뻐할 수 없다. 기자는 되물었다. 윤 정권은 그게 아니었나? 일본과 친해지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었나? 이게 조선일보의 특파원 리포트예요. 와, 세죠? 엄청 셉니다. 조선일보가 등 돌렸다니까요. 동아일보도 등 돌리고 중앙일보도 총무성의 입장을 그대로 대변하는 외교부의 소개를 받은 게 중앙일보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런 기사를 썼죠. 그 이후에 중앙일보도 기사 논조가 달라집니다. 지금 일본 정부가 속도를 지금 막 내려고 하고 있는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미국도 중국 틱톡 지분 내놔라 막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미국은 중국을 거의 적성국 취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보 어쩌고저쩌고 먹히는데 우리는 막 우방이라며. 아, 무슨 거의 동맹국 수준으로 막 격상됐고 막 좋아졌다며. 근데 안보를 얘기해요. 그리고 52만 명 개인정보 유출을 트집 잡는데 얘네 NTT, 토모코 뭐 어디 어디 1000만 가까이 개인정보 유출된 사건들도 있습니다. 그때 총무성이 저렇게 얘기했냐? 안 했어요. 52만이면 진짜 찔끔 개인정보 유출한 거. 일본의 인구에 비하면, 라인 야후의 회원 숫자에 비하면 이거는 핑계예요. 검색해보세요. 일본 개인정보 유출 사건. 그러면 막 1000만 우습게 털렸습니다. 자, 이거 조선일보가 가증스럽긴 해도 조선일보가 등 돌렸다는 거예요. 토코모. <laughs> 토코모입니까? 예, 토모코가 토코모 하여튼 중요한 건 게 아니고. 뭐, 이 조선일보가 등 돌렸다. 이거는 너무 디테일하게 깐 거예요. 어떻게 외교부가 일본 언론 플레이까지 도와주고 처 앉아있냐? 우리나라 회사가 일본에 지금 넘어가게 생겼는데 그 막아줄 생각은 안 하고, 이런 얘기잖아요. 디테일하게 그 얘기를 다 까발려 버렸어. 조선일보가 윤석열 완전히 등 돌린 겁니다. 윤석열 정권이 뭐 하고 있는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라인을 지금 넘기려고 하는 거, 이거를 돕는 것뿐만 아닙니다. 아사히에서 이 보도 나온 거 제가 말씀드렸죠. 미일 반도체 회사 합병시키려 윤 정부도 SK에 요청. 자, 이게 뭐냐? 일본의 도시바, 키옥시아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옛날 도시바 반도체. 그리고 미국의 웨스턴 디지털, WD. 웨스턴 디지털하고 도시바하고 합병을 하려고 해요. 둘이 합병하면 어떻게 되냐? 하이닉스의 점유율을 아득히 뛰어넘고 삼성과 맞먹는 점유율이 가능합니다. 메모리 시장에서 하이닉스가 완전히 죽쓰게 돼요. 메모리 시장은요, 지금 기술 개발이 엄청 많이 돼서 규모의 경제로 끌고 가는 겁니다. 지금도 D램 같은 거는 겁나게 싸요. 16기가에 3만 원이 안 돼. 16기가 램이 지금 3만 원이 안 되고 SSD 겁나게 쌉니다. 엄청 싸요. 이게 많이 팔지 않으면 남길 수가 없어요. 이게 엄청나게 찍어내가지고 싸게 박리다매를 하지 않으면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 정도 기술 격차도 많이 좁혀졌고, 그러니까 웨스턴 디지털도 도시바도 합치지 않으면 서로 죽는다는 거예요. 왜냐면 삼성하고 하이닉스는 규모의 경제가 돼. 얘네들한테 치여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둘이 합치자, 합병하자라고 했는데 이게 되면 우리나라 입장에선 타격이 크죠? 굉장히 큽니다. 근데 도시바 반도체 키옥시아라는 회사에 하이닉스가 4조를 투자를 해놨어요. 미국의 사모펀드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 키옥시아에 엄청난 지분을 가지고 있는 주주예요, 하이닉스가. 그래서 아, 이거 안 돼. 이거 합병하면 우리 회사가 타격을 입는데 뭔 소리야. 삼성까지도 타격을 입습니다. 근데 윤 정부도 SK에 요청했다는 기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정부는 또 뭐라 그래? 아니다. 아니다 했어. 자, 도시바랑 웨스턴 디지털이랑 합병하려는 걸 SK는 당연히 반대하고 우리 정부도 반대해줘야 되는데 윤 정부가 SK에 요청했다는 아사히 기사가 나왔습니다. 나온 거예요. 정부가 아니다라고 했지만 따란 금감원 특사경 파두 사태 관련 SK 하이닉스 압수수색, 하이닉스에게 압력을 넣고 있다라는 설이 파다합니다. 파두가 뭐냐? 반도체 설계하는 회사예요. 설계하는 회사인데 이게 상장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상장될 때는 기대치가 있었지. 근데 상장하고 나니까 실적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 뻥튀기 상장 아니냐. 그러면서 하이닉스가 가장 큰 거래처예요. 파두가. 파두를 빌미 삼아서 하이닉스 압수수색 들어갔습니다. 뭐 하는 짓입니까? 윤석열이 중국하고 싸우고 러시아하고 싸우고 이러면서 반도체 시장이 박살났는데 삼성전자 법인세 빵원 내고 하이닉스도 법인세 빵원 낸다는데, 그러면 반도체 설계하는 회사가 하이닉스 장사하는데 삼성전자 장사하는데 그럼 매출이 나오겠냐고요. 근데 매출이 안 나오니까 뻥튀기 상장이다라고 하면서 하이닉스를 압수수색 들어가요. 이건 누가 봐도 아, 키옥시아랑 도시바랑 웨스턴 디지털 합병하는 거 도와주려고 윤석열이 하이닉스에 압력을 넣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게 대한민국 정부입니까? 이게 라인을 일본에 넘겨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까지도 박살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로 키옥시아랑 도시바랑 웨스턴 디지털 합치잖아요. 점유율이 삼성전자와 비슷해져요. 그러면 얘네들이 치킨 게임 들어갈 수 있어요. 삼성은 버티겠죠. 하이닉스 작살납니다. 하이닉스 작살나요. 키옥시아랑 웨스턴 디지털 합병하면서 우리가 점유율 더 먹자, 삼성까지 잡자 해서 서로 치킨 게임 들어가면 삼성은 버틸 수 있으나 하이닉스는 작살납니다. 삼성이나 하이닉스 둘 중에 하나 작살나면 우리나라 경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작살나는 거예요. 일본 간첩이에요, 이건. 일본 간첩. 용산 총독부예요, 용산 총독부. 진짜 빨리 끌어내려야 돼요. 빨리. 라인이 일본에 쉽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일본 정부는 계속 압력을 넣을 거고, 윤석열이 집권하고 있는 동안에 일본 간첩들이 용산 대통령실 근처에 있을 때 어떻게든 라인을 먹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더 급하게 진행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미국이 틱톡 지분 내놓고 미국을 떠나라라고 했는데 그거 잘 안 되고 있어요. 예, 쉽지 않습니다. 결사 막아야죠. 결사적으로 막아야죠. 그래놓고 일본이 우리한테 선물이랍시고 준 게 여권 없이 출입국하자. 그걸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 정부에 있는 그 간첩단 아니냐. 저는 이런 상상을 합니다. 제가 그거를 얘기를 했는데 김어준 공장장이 그 얘기를 오늘 아침에 꺼내더라고요. 그리고 김어준 공장장 내용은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선진국이고 일본이 우리 위에 있는데 우리와 일본인을 내국인 취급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에 황송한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니냐, 대통령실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그 얘기를 하니까는 그럴싸하네. 저는 일본이 선물용으로 준 거다. 라인 내놔, 하이닉스, 아니 이거 하이닉스 내놔 드리겠습니다. 일본도 뭘 줘야 되는데 니네 국민이랑 우리 국민이랑 동급으로 일제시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일제시대 일본이 우리나라를 삼키기 전 단계 왕래를 자유롭게. 그러니까 일본은 선물로 생각한 거라는 거예요. 제가 그 논리를 여러분들한테 그때 설명해 드린 게, 일본에서 한국을 관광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은데 일본은 여권 가진 사람이 17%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권 없이 오고 가게 하면 한국 사람들은 여권 많잖아. 일본 관광도 많이 오잖아. 그러니까 여권 없이 이러면 일본인들도 한국에 관광 많이 갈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 선물이지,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닐까라고 제가 추측했죠, 저는. 근데 이제 김어준 공장장은 선물이라는 거는 비슷한 개념인데 우리보다 우월한 국가인 일본이 우리나라 국민들을 내국인 취급해준다는 황송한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 않느냐. <laughs> 그런 해석까지 나옵니다. 심각합니다, 진짜. 예, 심각해요. 라인은 국민들이 점점 많이 알아가고 있거든요. 이거는 민감해요. 진짜 큽니다. 근데 일본은 우리나라의 관계가 틀어지더라도 라인을 먹고 싶어요. 왜 그 정도냐면 라인은요, 일본의 9,700 거의 전 국민이 쓴다고 보면 되는데 재난 전부 다 라인을 통해서 정보가 날아갑니다. 거기다가 각 지자체들 있잖아요. 지자체들이 디지털 지방정부를 라인하고 협업해서 만든 게 엄청 많대요. 일본은 디지털화가 안 되는 미개한 나라란 말입니다. 근데 라인이라는 한국의 첨단 서비스가 들어오면서 디지털화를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라인 없으면 지방정부든 중앙정부든 망해요. 자기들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거 뺏어오고 싶은 거예요. 거기다가 저는 그렇게도 말씀드려요. 지금 일본이 우리나라 웹툰에 지금 점점 침공당하고 있다. 문화적으로 일본이 훨씬 더 우월하던 시절이 끝났고, 뭐 가수, 영화, 드라마 다 안 되잖아요. 그나마 이기고 있는데 만화였는데, 애니메이션이었는데 지금 만화에서 웹툰 시장은 한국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거든요. 카카오 웹툰, 네이버 웹툰. 네이버 웹툰은 라인 통해서 서비스. 뭐 이런 거란 말이죠. 그 문화 침투까지 라인이 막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게 너무 먹고 싶죠. 너무. 이건 지켜봐야 됩니다. 라인 뺏기면 이 정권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이건 정부 차원에서 막아야지. 미친놈인가? 솔직하게 라인을 우리나라가 쥐고 있으면요, 일본을 쥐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 이거를 그냥 지분을 내놔라. 개소리입니다.